새만금에서 철수한 대원들은 숙소에 속속 도착하고 있습니다. 이 서울과 수도권에 마련된 숙소는 대부분 대학 기숙사들인데요. 어떻게 지내는지 궁금합니다. 현장에 취재기자 나가 있습니다. 김태우 기자, 어, 지금 어디 나가 있습니까?
네, 이곳은 경기도 용인시에 있는 명지대 자연캠퍼스입니다. 새만금에서 버스 서른여덟 대를 나눠 타고 온 천삼백여 명의 스카우트 대원들이 지금도 속속 도착하고 있습니다. 기숙사 방을 배정받고 짐을 푼 스카우트 대원들 중 일부는 여유롭게 캠퍼스를 거닐고 있는 모습입니다. 이곳 기숙사 건물 세 개 동에는 독일 연맹 소속 천이백 명과 파푸아뉴기니, 수단 등 일곱 개 국가 참가자 백팔십여 명이 함께 머물게 됩니다. 기숙사 방에는 옷장과 침대, 책상이 있고 공용 화장실과 샤워실도 갖춰져 있습니다.
Yeah, very good, very good. So long as some uh, aircons provided, that can cool off and reduce the our body temperature, and uh, we can feel more comfortable than Saemangeum. It's very hot, high humidity. Yeah, but thank you for thank you for accommodating us here.
새만금을 떠난 스카우트 대원들은 지역별로 서울 열일곱 곳, 경기 예순네 곳, 인천 여덟 곳, 충남 열여덟 곳 등 전국 여덟 개 시도 백이십팔 곳의 시설에 분산 숙박하게 됩니다. 스카우트 숙소로 지정된 경기 파주의 한 기도원에서 당초 이곳을 이용하려던 일부 신자들이 바뀐 일정을 모르고 방문했다가 발길을 돌리기도 했습니다.
돌아가는 분들이 많이 짜증내고 그러지만 우리 어머니들이 잼버리 대원들을 위해서 그 정도는 감수하고 지금 진행하고 있습니다.
숙박은 어느 정도 해결됐지만 식사 제공과 보안, 의료 지원이 원활히 이루어질지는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 정부와 지자체는 전담 공무원, 의료 인력을 배치하고 숙소 주변엔 경찰이 이십사 시간 순찰합니다. 지금까지 용인 명지대 자연캠퍼스에서 채널A 뉴스 김태우입니다.